예레미야 51장 45절부터 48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의 백성아, 너희는 그 중에서 나와 각기 여호와의 진노를 피하라. 너희 마음을 나약하게 말며 이 땅에서 들리는 소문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소문은 이 해에도 있겠고 저 해에도 있으리라. 그 땅에는 강포함이 있어 다스리는 자가 다스리는 자를 서로 치리라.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바벨론의 우상들을 벌할 것이라. 그 온 땅이 치욕을 당하겠고 그 죽임당할 자가 모두 그 가운데 엎드러질 것이며 하늘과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리니 이는 파멸시키는 자가 북쪽에서 그에게 옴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심판을 피하는 분별력, 심판을 피하는 분별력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비 오고 난 뒤라 더 상쾌하고 공기가 참 좋네요. 이 새벽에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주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무엇이 진짜인지를 분별하고 무엇에 등을 돌려야 하는지, 어디로 나아가야 하는지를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 바벨론이라는 거대한 세상의 체제를 향한 심판을 선포하시며 그 안에 있는 자기 백성에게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명령하십니다. 내 백성아, 너희는 그 중에서 나와 여호와의 진노를 피하라. 심판을 피하는 길은 머무는 것이 아니라 떠나는 분별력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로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죄의 자리에 머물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철저히 심판하실 것을 예고하시며 그 전에 내 백성은 그 중에서 나오라고 명령하십니다. 이것은 단지 물리적인 위치 이동이 아니라 정신적, 영적 구별됨에 대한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의 흐름에 잠식당하지 않고 죄악의 풍조를 따르지 않으며 분별의 눈으로 이 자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인가를 묻고 떠날 수 있어야 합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죄악이 하늘에 닿았을 때 하나님은 롯과 그의 가족에게 탈출을 명령하십니다. 천사들은 재촉하며 말합니다. 지체하지 말고 이 성읍에서 도망하라. 롯은 처음에 주저했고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다 소금 기둥이 됩니다. 하나님은 그 도시를 완전히 멸하셨지만 그 가운데서도 경고를 듣고 분별한 자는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죄의 자리에 머물지 말고 심판이 다가오기 전에 떠나라. 분별은 생명과 멸망을 가르는 갈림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준비하는 자가 진정 지혜로운 자입니다. 본문 47절과 48절은 바벨론의 우상과 교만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임할 것을 선포합니다. 바벨론은 겉보기에 화려하고 강력해 보였지만 하나님은 그 안에 죄를 오래 참고 기다리시다가 때가 찼을 때 심판하셨습니다. 하늘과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리니. 하나님의 심판은 무섭지만 그것은 의로운 심판이며 회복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시기에 악을 끝내고 의를 드러내시며 그 가운데 자기 백성을 새롭게 하십니다. 그 절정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입니다. 우리가 지금 세상을 볼 때에도 화려하고 강력해 보이지만 여러 가지 전쟁과 기근과 지진과 자연재해 속에 죄의 악을 보게 되고 그 악에 대한 심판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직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만이 모든 사람들을 살릴 수 있습니다. 노아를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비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에 비를 대비하면서 방주를 준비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조롱했지만 때가 되자 홍수는 임했고 방주 안에 있던 자들만이 생명을 보장받았습니다. 우리 교회가 구원의 방주입니다. 속히 많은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데리고 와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지연될 뿐 취소되지는 않습니다. 그날이 오기 전에 준비하는 자가 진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칭찬 듣기를 소망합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했으니 내가 큰 일을 너에게 맡기겠다. 그 음성 듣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울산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심판을 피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죄에 대한 심판을 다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로 완전한 승리를 이루셨습니다. 세상의 바벨론은 지금도 우리 주변에서 편안함과 타협, 우상과 욕망의 형태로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분별하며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어느 자리에 서 있습니까? 심판을 피하는 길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결단입니다. 행동으로 옮겨져야 합니다. 그 결단 속에 심판을 이기고 회복을 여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선택하는 분별력을 갖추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우리에게 분별력을 갖추라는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심판을 피하는 분별력과 지혜로 충만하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세상은 여전히 다양하게 우리를 유혹하며 넘어뜨리려고 시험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붙잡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분별력으로 심판을 피하며 또 심판을 당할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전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순간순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로 그 길을 선택하는 영적인 분별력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